안녕하십니까, 송암영입니다. 여기는 서울시 서초구에 위치한 예술의 전당에 나와 있습니다. 1988년도 2월에 개관을 했다는데요. 어마어마합니다. 오늘은 중앙대학교 연영학과 15기 동교동 장인 예쁜 여학생 유명희 선생님 작가님께서 지들 동교동창을 개인 전시실에서 서예 전시를 초대를 했습니다. 이곳이 서예박물관인데 이 3층에서 지금 유명희 선생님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 햇빛이 강하네요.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부지만 거의 8만 평 정도 나옵니다. 건축 연면적도 4만 평 이상이 되고, 오페라하우스라든가 음악당, 미술관, 서예관, 또 예술작품 보관실, 자료실, 놀이마당, 그 다음에 한국정원, 우면지 등등 여러가지 시설구가 잘 갖췄습니다. 아주 종합예술, 복합예술입니다. 우리나라의 최고의 예술은 다 이 예술의 전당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복합적인 종합예술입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오는 길은 잘 아시다시피 서울 남부터미널 5번 출구에서 한 800m 정도, 1km 정도 이렇게 걸어오면은 아주 좋은 예술작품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답고 우리나라 최고의 예술들은 다 예술의 전당에서 펼쳐진다고 하네요. 이곳이 바로 서예박물관입니다. 10월 초날씨인데 아주 하늘은 맑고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이제 서예 감상실로 들어가서 또 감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중앙대학교 73학번 연영과 15기 유명희 작가님, 예쁜 여학생 유명희 작가님의 서예전이 지금 예술의 전당 서예박물관 3층에서 전시가 되겠습니다. 여러 작품을 내놔서 아주 섬세하게 잘 그리고 글씨와 그림이 아주 예술적으로 잘 조화가 되었습니다. 이 많은 것을 그리느라고 우리 유명한 작가님께서 노력을 엄청 하셨습니다. 작품 하나하나 심혈을 기울여서 아주 좋은 작품을 이렇게 많이 출품을 해서 전시를 했습니다. 감상들 하십시오. 앞으로도 유명희 작가님 정진하시고 대성하십시오.
그 문화도 다 모르고.
그 말이 내일 왔어. 근데 와서
진짜 나 용감하다.
오랜만에 만난 우리 연영과 친구들 아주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을 봐서 아주 좋았습니다.
근데 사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그냥 서예만 하는 분들은 또 이런 걸 못하고.
저도 서양화도 배우고 수채화도 배우고 다 옛날에 배워가지고 그게 그냥 한꺼번에 다. 그러니까 옛날에 사람들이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짓을 많이 한다 그래갖고 나도 맨날 뭐 배우고 다녔어.
그런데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진짜
지나니까 이제 그게 다 한꺼번에.
자기만의 그 독창적인 아티스트가 됐네.
이분 집이 신부님들이 자주 와서 쉬는 집이야. 너무 이쁘더라고. 그래서 내가 가가지고.
감사합니다. 이상 송암여행이 우리나라 최고의 예술의 집합소, 예술의 전당 서울 서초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